잘하잖아.
내 두 눈이 간절히 나를 원한다 했잖아요.
말해주잖아.
넌 나를 지휘하잖아.
마음이 편해지잖아. 그래도 손에 끼고 있는 거니까 괜찮잖아. 얘가 떨어져야 되잖아. 우유가 담긴 거잖아 이거. 우와, 짱이잖아. <laughs> 약간 저거만 비뚤어졌잖아. 됐잖아. 됐어. 오케이. 맛있으면 되는 거잖아. 제일 잘 나온 거. 예쁘잖아. 되잖아. 원래 파티는 먹을 게 필요하잖아요. 팔이 없잖아. 여기서 컴 했잖아.
노래를
하나 시간에 두 개 할 수 있잖아.
그러네.
그러니까. 모자 썼잖아. 내 거 없잖아.
형, 얘가 없어.
내 거 없잖아요. 진기 없잖아. 진기 없잖아. 이거 넷플릭스 봐야 알잖아. 기분이 묘하잖아. 아, 그래? <laughs> 괜히 진짜 뺏긴 것 같잖아. 어쨌든 많이 하잖아요.
네.
크게 틀어놓으면 되잖아요. 좀 다른 모습을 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너무 귀엽잖아. 둘 다 가만히 있었잖아요. 저걸 4개를 맞춰서 또 쌓아야 되는 거잖아. 저 아무렇게나 쌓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아니 이쪽으로 너무 왔잖아. 잠깐, 이거 둥근 거잖아. 아 근데 좀 불안하잖아 지금. 이렇게 찍잖아요. 아 근데 알리오로 해야 되잖아요. 엄청 부드럽잖아요. 너무 좋다. 다 왔잖아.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좀 우중충하게 다 왔잖아.
네. 네.
이렇게 하니까 네.
네 눈이 자꾸 저 먼 곳을 향하잖아.
아 근데 춤이 없잖아. 놀랐으면 심장이 나올 수 있잖아요. 어감이 좀 그렇잖아요. 청각에 공백이 없잖아요. 일어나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만큼이나 있잖아. 얘는 너무 잘 됐잖아. 첫 번째 정규 앨범이잖아. 내 자리는 필요 없었잖아. 이거 정말 너무 좋잖아. 인형 뽑기잖아. 여기가 엄청 많잖아 이거가.
스쳐가잖아. 스쳐가잖아. 무릎 꿇고 있잖아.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매번 능숙하게 숨겨도 시선은 고정되잖아.
오, 아, look at you. 현기증 보여도 안 되잖아.
흐려져 가는 사이 아득해지잖아. 그게 넌 역시 사랑이란 걸 알잖아.